오빠, 오늘은 의정부 금오동에 있는 귀여운 카페 갈 거야.
금오동 귀여운 카페? 딱 보니까 또 인스타 감성이다.
카페 이름이 하우두유두야. 강아지도 갈 수 있어.
강아지 간식 먹으러 가는 건 아니지?
아니고, 여기 마당도 넓어서 강아지들이 진짜 신나게 뛰어논다니까.
그건 좀 좋다.
카페 안은 완전 아기자기해. 벽에 귀여운 소품이랑 따뜻한 조명까지 진짜 감성 터진다.
응. 근데 난 자리 편한 게 더 중요해.
오늘 시킨 건 하우두유두 시그니처 라떼. 이거 위에 크림이 꾸덕한데 진짜 달콤해.
한 입만 줘봐. 어이, 맛있네. 달달하니 괜찮은데?
그리고 이건 체리콕. 더운 날에 청량감 뿜뿜이야.
응. 톡 쏘는 게 딱 내 스타일은 아닌데 가끔 생각날 듯?
그리고 대망의 디저트. 브라운 치즈 와플이야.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치즈 조합이 완전 미쳤어.
와플 위에 치즈? 그게 말이 돼?
먹어봐. 그냥 한 입만.
이건 인정. 되게 부드러워서 계속 당기네.
야외 테라스도 있어서 날씨 좋을 땐 밖에서 앉아도 완전 좋아. 햇살 받으면서 커피 한 잔 완전 힐링.
복잡하지 않으니까 진짜 힐링 느낌 제대로였어.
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숨은 느좋 카페야. 반려견 있는 사람들은 꼭 한번 가봐야 돼. 강아지도 신나고 나도 잘 먹고. 오늘은 잘 골랐네. 다음엔 내가 더 맛있는 데로 데려갈게. 레몬가이드 다음엔 어디 갈까?